일부러 심해로 가서 어떤 포켓몬들이 나오나 심해 탐험하는 거예요. 일부러 지고 있습니다. 일부러. 절대로 이길 거 방금도 이길 수 있었는데 일부러 진 거예요. 자, 이번 멤버는 절대 아래에 있을 친구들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자, 가보리 선출에 음흠, 자, 몰도류, 그리고 나오는 건 이제 레트라로 갑시다. 저 방금 그분만, 이분 무슨 파티인가요? <laughs> 무슨 파티죠, 리형님? 이분 강해요? 예측을 해도 되는 부분이야? 솔직히 맨 처음에 막이라던가 막 이런 거 먼저 내보내는 거 있잖아요. 솔직히 상대방의 엔트리만 알면은 상대방을 공략을 할 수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상대방 사이클 파괴 뭐 그런 거예요. 터졌어요? 리양님 왜 레이팅에서 그래? 상대방 엔트리만 알아도 솔직히 그거는 확, 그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아니면은 뭐 확실히 이건 아니다 싶고 <laughs> 항복을 누르든가. 예, 폴리곤이랑 트링 크레, 크레세다 트릭룸을 쓸 수가 있죠. 따단 딴 딴 딴 딴 딴. 전기자석파 쓸 수도 있음. 자, 나오는 건 뭐냐? 자, 뽀록나가 나오네요. 너 뭐하는 친구니? 자, 일단 수면가루를 냈다 던질 것 같은 불길한 기분이 드는데요. 음, 저는 빗나간다고 믿고 스텔스로그 쓰겠습니다. 버섯포자. 아, 버섯, 아, 잠깐만, 내가 왜 수면가루로 생각했지? 버섯포자지, 당연히. 아, 나 진짜 죽었다. 버섯포자 쓸 수 있는 몇 안 되는 그런 친구인데. 자, 잠에 들었어요. 자, 기가 드레인. 눈을 좀 떠줘. 눈을 떴다. 스텔스로 헤기드. 자, 여기서는 자, 믿어봅시다. 저 친구를 믿을게요. 음... 눈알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눈꺼풀이 닫힌 거야. 저 친구를 믿어보겠어. 자, 기가 드레인. 뭐야, 나 버섯포자 쓸 줄 알았는데 안 쓰네. 뭐 안 쓰면 안 쓰는 대로. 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튼튼한 친구예요. 뚫어버리시다. 시네탐하고 시네탐으로시다. 하, 진짜 좀 아래 좀 가자. 왜 아래로 뚫어야지 위로 뚫고 난리야. 아, 이게 왜 이래. 좀 두고 왔어야 됐는데 진짜.
자, 폴리곤 투 나오네요. 자, 다운로드. 가자. 어차피 온 거 끝까지 가자. 뿔들이 맞지 않았다. 트릭룸. 안 돼! 안 돼! 시공을 뒤틀었다. 안 돼! 속도가 드라이어택. 괜찮습니다. 더 버틸 수 있어요. 화상만 안 걸리면 돼. 그 와중에 또 뿔들이는 맞아요. 미안해서 어떡하나. 자, 나오는 건 역시 입지트죠. 아, 너 뭐하는 거니? 자, 어떻게 이치트 너의 생각은 어떻게 어떻게? 제가 재밌는 사실 알려드릴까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몰드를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 빨리 잡아봐. 항복은 하지 마라. 자, 일단 메가진화 하네요. 예, 민달팽이가님 안녕하세요. 오진님의 추천 절차 부탁드릴게요. 자, 아이언헤드. 야, 왜 아이언헤드 쓰니? 아니, 뭐 충분히 잡히겠죠. 안 잡혔다. 맞지 않았다. 그래, 이번 턴에 잡아대라. 야, 이거 턴수가 너무 지났는데. 얘 트릭룸 풀리겠다 이러다. 바로 이 부분이죠. 여기다. 난 이때! 이때를 기다렸다! 가버리 등장! 안 돼! 왜? 왜 기습, 왜, 왜 기습 쓰세요, 이 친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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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기습 쓰는 거냐고! 기습각이 아니었잖아요! 기습각이 아니었잖아요! 난 일부러 살려놓은 건데, 이거. 자, 일단 성, <laughs> 자, 성공기 와이드볼트밖에 없나? 아니요. 타점 그런 게 뭐죠? 그 와중에 빗나가네.
소름. 전 일부러 살린 겁니다. 저 친구가 트릭룸을 쓸 때까지 기다렸다고요, 일부러. 아, 나 진짜 기습 너무 싫어. 기습 좀 지워줘. 야, 이건 있어서 안 되는 기술이야. 내가 항상 욕하는 기술이 몇 개 있죠? 아유, 아니면 데미지를 사십으로 줄여주는 거. 아, 육십 도, 약 육십 정도. 아, 육십 도 아니야, 육십오. 아니, 뭐 쓰레기 같은 기술이 있어. 야!
Nuclear launch detected.
야, 이분 보소. 아, 어쩌라고요, 나보고! <laughs> 아, 이럴 땐 대략 정신이 멍해진다. 아, 이게 뭐야. 왜 이러세요, 나한테. 야, 아, 어쩌다 이런 심해까지 오셨어요, 리앙님. 아, 심해 탐험하다 시청자를 만나네. 몇 점이셨지, 그러고 보니? <laughs> 자, 얼음 귀신 나오네요. 항상 먼저 나오는 그런 친구였는데, 가자, 물들이. 자, 일단 하는 게 저 친구는 메가진하고, 예, 얼음 타입으로. 손톱깎이 뿔돌이요. 명중률이랑 영향이 없습니다, 뿔돌이 같은 경우는. 흠흠흠. 모르겠다, 나는. 자, 들어가네요. 테러리스트. 자, 랜드로스 나오네요. 자, 일단 지, 뭐, 위, 위, 위협을 먹히네요. 자, 뿔들, 맞지 않았다. 자, 여기선 스피드로 치면은 제가 더 느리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어쩌겠습니까? 어차피 터질 텐데. 야, 가만 보니까 이거 머리띠도 아니고 스카프 대폭발이네, 생각해보니까. 소름 돋는다, 진짜. 그렇게 빨리 쓰셔야겠어요? 자, 스컹탱크. 이 녀석도 터질 수 있어요. 예, 유독가스라 그런지 펑하고 터질 수가 있다고요.
왜, 왜, 왜 그래? 얘 왠지 주얼 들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건 아니네요. 흥앙. 주인놈 저주할 테다. 설마 이걸 어떡하냐? 진짜 터지게요? 터질 겁니까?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아, 나 내려가자! 터지지 마! 터지지 마! 안 돼. 안 돼! 그 와중에 버텼다. <laughs> 이게 뭐야? 뭐 모든 기회가 대폭발이야. 저장 안 해요. 한두 번 터지는 것도 아니고. 이 분 최소 폭파마. 아니, 좀 내려갑시다. 비켜, 비켜, 띠띠. 떨어질 생각을 하네. 오늘 천삼백 대가 목표라고요. 자, 천사백십일 점. 이분을 제가 이기게 되면은, 예, 천삼백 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분이. 자, 샹델라와 뭐 무장조, 여러가지로 골치 아픈 그런 친구들이 여러가지로 이, 뭐 있는 그런 가운데. 음, 음, 자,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띠띠 성대모사 뭐예요? 라프라스 일격기인가? <laughs> 설마요. 자, 다들 오신 김에 추천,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가자. 우리 첫 선출은 가버리, 착한 가버리. 자, 나오는 건, 예, 나무킹이네요. 자, 이 친구가 나를 보고 과연 어떤 생각을 할지 모르겠지만, 음, 자, 죽기 살기 갑시다.
음, 고스트 타입 포켓몬이 있다면, 똑똑하다면 그걸 내보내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예, 역시 들어가네요. 아, 이번에 왠지 삐리 스텔스록이었는데, 아, 그래. 예, 토라코니 안녕하세요. 뭐야, 페어리 타입인데? 자, 트레이스, 옹골참, 옹골참을 트레이스가 하네요. 자, 도끼살기 공격. 빼랑빼랑빼랑. 핵이득. 자, 이 상태에선 뭐 아무런 이상이 없는 그런 상태네요. 자, 그렇다고 이렇고서 들어가진 않을 거 아니야. 자, 여기서는 이제, 아, 천, 이천십육 회. 자, 일렉가브리 왜 이렇게 세요? 뭐, 원래 이런 친구예요. 자, 도깨비불, 도깨비불이 하필 또 맞질 않은데 미안하다. 자, 여기서 이제 유턴을 때리고 돌아가주죠. 자, 역시 도깨비불로 잡는 법. 역시 파괴법을 알고 있네요. 그래도 도깨비불 한 방이면 예, 쓰러지는 거예요. 야, 하필 또 들어가니? 좀 이상한 애다. 자, 나오는 친구 어떤 친구인가요? 어, 예, 나무킹이 다시 나오네. 왜 나왔니? 자, 유턴이요. 왜 나왔니 너? 자, 그 와중엔 기아베티군요. 메가진화가 아니구만. 뭐 가디안도 메가진화 안 한 거 보니까 뭐야, 누가 메가진화야? 자, 우리의 예, 우리의 가보리, 용기, 용기 있는 가보리 나와줍니다. 그래요. 그래, 마무리는 내가 해야지. 가보리 이점에 내가 해야지. 뭐야, 들어가니? 왜 들어가? 왜 들어가는 거야 도대체? 스텔스로 깔걸. 예, 평화조커님 안녕하세요. 왜 들어가? 저 암석봉 있을게요. 자, 피는 다는 둥 마는 둥이에요 솔직히. 뭐 하려는 거지? 이거 뭐야? 자, 울부짖기 갑니다. 전 제 운을 믿어볼게요. 메가진화네? 뭐야? 스락 깔죠? 아, 스락 굉장히 좋겠죠. 나무킹이 나오자마자 쓰러지는 그런 매직을 볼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제가 이기게 되잖아요. 그러면 자, 도깨비불. 자, 받아줍시다. 충분해요. 화상. 울부짖기 공격. 뾰롱. 나와라 나무킹! 넌 내가 잡을 거야! 자, 일 달았어요. 자, 또 해봐. 자, 이 친구 일단 제 존재 뭐하는 친구인지 알고 있기 때문에 자꾸 집어넣는 거지. 여기서 그럼 들어갈 리가 없잖아. 얘 지지공격 받아줍시다.
스텔스로 데미지 얼마예요? 어, 얼마일까? 데미지는 예, 그 A, 전체 에이치피 몇 분의 일 이런 식으로 달아요. 예. 자, 나오는 건 레트라예요. 자, 지금 이 녀석들을 예, 둘 다 쓰러뜨릴 수 있는 그런 상태예요. 자, 기습으로 레트라가 일단 한 마리, 한 마리 잡고, 자, 이제 두 마리째 나와줄 때가 됐죠. 자, 이번에 나오는 친구는 라프라스네요. 자, 라프라스가 나온다면 어쩔 수 없군. 자, 돌아와요. 이거 칩 종류가 예, 저 같은 경우 오메가 루비 알파 사파이어 버전 중에 오메가 루비 버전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들깨기죠. 헐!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얼어버렸다.
안 되잖아. 어, 정, 정지가 안 돼.
그, 그 와중에 맞지도 않아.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얼음이 녹았다. 뿔뿔이. 나니! 자, 나오는 건 가디안이네요. 그래요. 저 정도의 피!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자. 내, 내 운을 용녀의 염원이 몰드류에게 닿았다. 가자. 기가드릴! 안돼! 아직이야. 아직 한 발 남았어! 아직 킹키탄이 있어! 헛된 죽음이었나? 안 돼. 괜찮아요. 진리가 없잖아, 근데. 아, 져야 되는데. 어떡하냐. 아, 져야 되는데 어떡해. 자, 여기서 선공기. 선공기 와일드볼트를 써줘야죠. 무조건. 무조건 이거 써야 됩니다. 선공기. 와일드볼트. 역시 선공기답게 먼저 때립니다. 대단하군. 뭐야. <laughs> 잠깐만. <laughs> 제 스피드 메가진하면 백 쪽인데. 레트라가 구십일 쪽인가 구십 쪽인가거든요. 네, 비실전, 비실전.
아, 왜 이기냐고. 물론, 예, 선공기니까 상관없겠죠. 선공기니까 스피드 상관없이 무조건 제가 먼저 때린 거지, 당연히. 선공기 만만세입니다. 나 근데 자꾸, 아, 천삼백 대 떨어져야 돼. 천사백, 아, 천사백칠십이야. 아, 아니, 천오백 점 찍자고. 천사백칠십 점 뭐야. 이게 뭡니까? 자, 나오는 건, 예, 다들 마기에 굉장히 좋은 그런 친구들이 나오네요. 자, 뭐 이렇게 가보도록 합시다. 야, 뭐야. 왜, 왜 이렇게 빨리 골라, 이분? 왜 이렇게 빨리 고르세요, 이분? 와블 선공기 맞거든요? 이상한 분이시네. 님들아, 와블 선공기 맞죠? 니마 어그로 no no. 자, 나오는 건 무음하네요. 무음하지. 자, 여기서 이제, 자, 스텔스로 깔고 갈 거예요. 뭐든 상관없어요. 뭐 교체하면 개이, 개이득이고요. 와블 성공인데 이분 수준 보소. <laughs> 자, 다들 오신 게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도깨비불 역시 제 파괴 방법을 아주 잘 알고 있어요. 자, 스텔스로 갈게요. 자, 여기서 어차피 이 친구를 이제 살려줘, 살려둬도 뭐 의미가 없습니다. 음, 저 죽기사기 쓸 수 있으면, 아니, 잠깐, 아, 어차피 안, 뭐야, 얘 왜, 왜 바꿔? 왜 바꾸세요? 이분 이상해. 나 지고 싶다고! 이분 이상해. 교체 예상제. 아, 내 수준 정도 되면은 어떻게 이렇게 되네요. 나도 모르게. 이러고 싶진 않았는데. 자, 열탕 들어옵니다. 뭐 맞아 서, 쓰러지는 게 일이겠죠. 자, 가보리 충분한 역할을 다 해줬다고 봐요. 가보리 정광석화 못 배웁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건 뭐 레트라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여기서 뭐 짱센 선공기 써도 좋겠지만 유턴으로 마무리하고 들어가는 거 그 정도가 더 좋다고 봅니다. 왜 나왔지? 야, 울메시, 울메도 아니었는데.
그래요. 원하는 대로 하세요. 자, 유턴. 우리 짱센 유턴. 이천십칠 회. 고작 천회요? 고작? 업신 업신. 죄송합니다. 자, 일단 이 녀석은 잡았고요. 핵턴. 자, 일단 무마직이 있기 때문에 뿔들이는 함부로 쓸 수가 없습니다. 고작 사천. <laughs> 제, 포, 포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자, 나오는 건 어떤 친구인가요? 자, 무마직. 자, 이 녀석 부유든 뭐든 별 상관은 없어요. 지진갑니다. 자, 무마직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탄탄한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쓰러뜨리네요. 와블 성공기. <laughs> 아, 농담이에요. 아, 진다면서. <laughs> 그러게요. 제 부유 아니었어요, 부유? 아, 좀 그래도 하면서 줘야지. 자, 리자오 나오네요. 자, 피다는 거 보소. 자, 일선 뭐 지진을 계속 써주면 충분히 잡을 수가 있어요. 야! 아, 안 돼! 안 돼. 내가 지나면 안 됐다고! 왜 매진하는 거야? <laughs> 나 너무 예측을 너무 잘해서 어떡해. 예측을 해버렸어. 나도 모르게 숨기, 내 실력이 자꾸 드러나는 거 어떡해. 까도 까도 양파처럼 나와. 아이고.